안녕하세요. 미라KK 살림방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릴 때 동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오늘은 1월 10일 일요일 오후 5시 3분입니다. 제가 드라이브를 하기 위해서 이쪽에 양수리 쪽에 나왔는데요. 놀라운 걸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북한강 아시죠? 여기에 눈이 이렇게 하얗게 쌓여 있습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요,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북한강이에요. 이곳에 얼음이 얼마나 두껍게 얼었는지요. 제가 지금 이 강 위에 서 있는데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이렇게 강 위에 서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얼음 한 거를. 이게 눈 밑으로 이렇게 얼음이 얼었는데요. 이게 지금 다 얼음이에요. 보이시죠? 이게 다 지금 얼음이에요. 물이 그 찰랑찰랑해서 그 보기 좋았던 이곳이 이렇게 얼음으로 꽁꽁 얼어붙어 있어요. 와, 얼마나 우리 어릴 때 논바닥에서 이렇게 얼었을 때 뭐 했어요? 썰매 타고 팽이치기 하고 그러고 놀았었잖아요. 여러분들 한번 그 동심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 와, 오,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와, 지금 이곳에 오신 분들이 너무 신나가지고요. 난리 났어요. 와, 와, 너무 멋있죠? 난리 났. 여기는 양평, 양수리, 이 강입니다. 이 강이 이렇게 하얗게 눈이 다 덮여가지고 이 강에서 제가 지금 이 강 위에 서 있습니다.
얼음이 얼마나 두껍게 얼었는지요. 사람들이 지금 이 강에서 데이트하고 걷고 즐기고 놀고 있습니다. 오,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이 강이 이렇게 꽁꽁 얼어서 지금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갈 수도 있대요, 걸어서. 그런데 와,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와, 와, 놀라워요. 와, 이게 웬 선물이에요. 와, 제가 지금 이 강 위에 서 있어요. 와, 제가 얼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얼음 보여드릴게요. 와, 보이시나요? 이 얼음이 얼마나 단단한지요? 긁히지도 않아요. 와, 양수리 이
혹시 괜찮으시면 사진 한 장만 부탁할게요.
네네. 아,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아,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와, 이 북한강이요, 다 얼음으로 뒤덮였습니다. 그래서 이 얼음 위에 사람들이 지금 놀고 있어요. 너무 신기하죠? 와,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 보이는 곳은 이제 양수리 두물머리 근처예요.